아우, 신발 다 젖었어.
참치 못 먹는 애가 방어 먹는 거, 방어 못 먹는 거요.
이거 적고 와. 저 끝에로 갈까? 예.
매운탕
매운탕 먹을까 어떻게 할까? 아, 나는 못 먹잖아 매운 거. 네가 뭐 그러니까. 와, 진짜 몇 년 만에 와보니 세상에 소래가 이렇게 변했네. 어머, 세상에. 뭐, 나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 소래가 제일 큰 것 같네. 내 부산 그 뭐지? 부산 그 있잖아 시장 뭐지?
저같이?
자갈치 시장도 가봤거든? 거기도 가고 또 어디 갔었지? 주문진, 삼척. 아, 역시 소래다. 소래짱. 와, 진짜 나 어머 감동이야. 소래 왜 이래? 아유, 진짜 또 오고 싶다. 어머, 시장에 먹을래. 2021년 화이팅! 이거 뭐였지?
우럭이요.
우럭. 우럭. 와. 와, 바로 이 맛이야. 쫄깃쫄깃. 싱싱한 광어회가 왔습니다.
바로 이 맛. 쫄깃쫄깃한 이 맛. <laughs> 진짜 입에서 녹는다, 살살.
아니, 그거 10,000원짜리 하고 또 달른 거지, 언니야. 반 잘라요?
예. 거기 10,000원 준다는 찾아가려고 그랬는데. <laughs>
10,000원짜리 하고 또
이 갈치는 어떻게 하는데? 요거.
요거 25,000원인데 20,000원 가져가요. 요거 다 10,000원 가져가고.
이게 한 마리 준다 그랬어요?
18,000원에 한 마리를 또 달라 그래.
<laughs> 또 줘야지 또 오지, 일로.
아니야, 그거 이거 할 때 그냥 없애버려.
에이, 그러면 안 돼.
언니야, 그렇게
안 돼. 그러면서 그분이 오늘 하루 종일 온다고 해서 한 사람도 안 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10,000원 줄 테니까 오라 그랬어.
10,000원짜리하고. 그거는 25,000원 줘요. 30,000원짜리예요. 두 마리. 25,000원. 예, 이거 25,000원짜리 20,000원 주고. 이거, 예. 똑같은 게 아니야.
응. 수고하세요.
3만 원짜리야.
그거 얼만데요? 5,000원? 저거 사가지고 갈까 또? 이거 들까 봐 있어. 얼마나? 두 손에?
큰 걸로 말해주게, 큰 걸로. 큰 걸로 말해주게, 아니야.
이거 두세.
응. 반 잘라줘. 두부다리 이거지? 아이고, 지금 한참 있다 먹겠다. 내가 이제 생선, 이거 영양가 좀 들어봐봐. 이거 뭐지? 그래. 사진 찍혀?
응.
오. 이야, 바다에 왜 물이 왜 이렇게 더러워? 가자. 아우, 양말 다 젖었어. 아이씨.
뭐 이렇게 사시는 겁니까?
왜냐면 싱싱하고 싸니까. 내가 거기서 어디야, 그 우성마트 있지? 거기서 사면 7,000원이야. 노르웨이 고등어. 근데 여기는 뭐
싼 고등어는 없어요?
5,000원이니까 싼 거지. 노르웨이가 더 맛있어.
아, 그래?
어.
오늘 내일부터 이제 고등어 먹는 겁니까, 우리?
갈치.
잘
어. 몇 손 샀지? 아, 두 손 하고, 두 손, 세 손밖에 더 돼?
인사하십시오.
이제 생각지 않게 또 <laughs> 엄마 집에 왔다가 또 소래 포구 들렸다가 회 잘 먹고 생선 사고 내일부터는 또 출근해야 되니까 빨리 가서 자야지.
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공원남 수고했어요.